자, 밥을 식사 맛있게 하셨습니까, 선배님?
네, 아우, 잘 먹었습니다. 아, 네.
예, 아, 저도 잘 먹었습니다.
밥값을 안 내대.
아니, 뭐 내려 그랬는데 여기 양 사장님이 그냥 후배님 오셨다고. 형님 직속 후배니까 밥 한번 사야겠다고.
아니, 미리 내야지.
아니, 미리 못 내죠. 와야지 내죠, 배달원이.
에이, 왜 그래?
예. 다음에 제가 맛있는 거 사드리기로 약속했고.
그럼.
아, 이런 식으로 계속 좀 많이 얻어먹었어.
그러니까.
자, 그러면은 밥 먹고 2라운드 들어갑니다. 지금 현재 스코어 몇 대 몇이죠?
4대 3입니다.
4대 3입니다.
여기는 보물섬 낚시터입니다.
네.
보물섬 손맛 낚시터.
네, 어떻습니까, 낚시터?
밥값은 해야지. PR 좀 해주세요.
예. 아, 저희가 이제 매주 보물섬에서 찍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이 보물섬 낚시터 고기 잘 나오고 좋은 건 다 아시기 때문에 서울에서 굉장히 가깝죠, 일단.
네. 아, 그래? 아, 뭐 인천에서는 30분.
서울권에서도 강서구권에서는 한 20분 정도 모으니까.
맞아. 아, 여기 너무 좋아.
자, 4대 3에서 낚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대3에서
아, 근데 장용, 딱 개그맨 장용 하면은 이 군 생활에 아주 그 최적화된 개그맨이고, 그다음에 단필중이라는 게 또 일반 시청자들, 애청자들한테는 장용 선배님이
특화돼 있죠.
다필중이라 그러면 사람들 잘 몰라. 단결, 필승, 충성.
단결 필승 충성, 그거 줄여 단필중.
전 이기자였는데.
27사.
예, 이기자.
아, 없어졌잖아.
바로 나와.
없어졌어.
예, 없어졌어요.
이 기자. 없어졌어. 너무 이겨갖고 없어졌어. 왜냐면 이길 놈이 없는 거야, 이제. 다 이겨가지고. 아,
근데 군 생활을 해군에서 하셨어요?
해군이죠.
아, 홍보단.
아, 해군. 아, 해군.
홍보단에서 MC병.
충무공의 후예.
슈퍼스타들도 많죠.
슈퍼스타 많죠. 일단 뭐 김건모.
김건모.
예. 그 다음에 이은결.
오. 아, 마술사 이은결.
예. 유희열.
유희열.
정엽.
정엽.
예. 봄, 여름, 가을, 겨울, 김종진, 장기호, 박성수.
봄, 여름, 가을, 겨울. 심현섭 형도 거기 나오지 않았어요?
어마어마하지. 심현섭, 김용만, 지석진, 추가열, 윤태규, 장용, 김종국.
아. 추가열. 장용.
그다음에 뭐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 젊은 개그맨들도 꽤 많아.
아, 어떻게
내가 이름 기억을 못 하는데.
이용진,
이용진.
이용진.
정진욱.
아, 졸탄의 정진욱. 많죠, 많죠.
많지. 이거 1화가 이제 표인봉 씨가.
아.
내가 제대할 때 이제 김용만, 지석진, 김경민이를 이제 뽑으려고 이제 들어왔지만, 그때 표인봉 씨가 오디션을 봤어요.
네. 오디션을, 심사를.
MC 오디션을 봤는데, 우리는 오디션 봐야 들어오니까. 근데 우리 MC 파트는 점수를 많이 줬지, 학교 후배니까. 근데 우리 대장이 점수를 안 줘갖고, 예, 배 탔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도 표인봉 씨가 만나면 소주 한 잔 먹으면 나한테 삿대질하면서 나 형 때문에 배 탔어, 이씨.
<laughs> MC로 갈 줄 알았는데.
이걸로. 예, MC 같잖아. 그래서 걔는 오리지널 해군 생활을 했죠.
아, 홍보단이 아니라 그냥 해군 일반 병으로.
해군 일반병을 배 탔어.
아, 네. 걸었어.
걸었네?
오,
야,
자, 뭐 하세요? 뜰채. 예. 이거 좀 사이즈 됩니다.
조그만 거 같은데 뭐. 조그만 거 같은데 뭐.
자, 사이즈 됩니다.
어딨어요? 고기가 안 보이는데. 오, 야!
예,
오, 크다.
크다, 이거.
오, 자, 5점짜리 올라옵니다.
아이씨.
5점짜리. 이거 30, 이거 월척됩니다.
3자 걸렸다, 3자. 아.
야, 요거는 100% 3자 됩니다.
야, 이건 크다.
이거 100, 100%.
예.
이건 100%다, 100%.
아, 요거 뭐 앉아봐도 되겠죠?
이거 안 잡아도 되겠다, 이거.
아, 제발, 그래도 제발.
앉아봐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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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아유, 훌륭합니다. 나오죠?
잠깐만요.
나왔죠? 3 넘죠?
아이, 딱 하면 나왔다.
3 나왔네.
33 나왔습니다. 오케이. Yes! 5점 획득합니다.
네.
자, 인정? 인정하셔야죠.
자, 그러면은 9대3.
인정. 이건 이제 역전하려면 형이 3자를 두 개를 연속으로 잡아야 되는데, 참고적으로 그 봉만대 감독이 야, 나한테 현저히 지다가 그때는 이제 30cm를 3점으로 했거든요. 두 마리 연속으로 31, 32를 건져서 역전패를 제가 당한 적이 있어요.
오. 아, 대박이네.
예.
아, 9대3이기 때문에 그러면 6점 차니까 3자 하나 잡고 황금 붕어 하나 잡으면 8점이니까.
예. 그래도 괜찮지. 예.
그렇지, 그렇지.
지금
한 마리로 해결하는 방법은 향어밖에 없네.
예.
아우, 형님 아직도 한 방?
아, 그럼. 야, 인생 한 방이야.
장용의 노년, 장용의 60 이후의 삶 어떨까 들어보고 싶어요. 저 동생으로서, 후배로서 제가 형님 항상 존경하고 따라가니까.
저는 일단 70까지 일할 거고.
70까지는 딴따라를 계속 MC도 보고 라디오도 하고.
근데, 아, 그리고 당연히. 나는 그 은퇴한다는 사람들은 난 이해를 못하겠어. 물론 이제 빡세게 일하는 사람들은 뭐 좀 피곤해 지쳐서 은퇴하겠지. 나는 은퇴라는 단어는 별로 안 좋아하고. 저는 이제 시작을 했지만 작사를 하고 있어요.
아, 또 새로운 또.
그래서 지금 두 곡이 돌고 있어요.
오, 그래요?
그럼요. 참나.
작사가 장용으로?
나 한국저작권협회 회원이에요.
아니, 작사가 장용으로 지금 또.
작사는 키작은비행기. 필명은.
늦었어.
아, 늦었어.
오케이.
아, 얘가 말 시켜갖고 늦었어. 지금 향어인데.
형님, 낚시하면서 토크하면서 낚시하는 프로예요.
아이씨.
뭘 말 시키지 마요.
야, 향어인데. 야, 쑥 들어왔는데 놓쳤어. 아, 나 진짜.
아, 저기 예를 들어서 용감한 호랑이, 용감한 형제 이런 것처럼 필명이, 작사가 필명이 키작은비행기.
키작은비행기. 지금 치시면 나옵니다. 한규철의 덕분에. 그 다음에 이선규의 점점.
오.
그 제 가사말이고, 곡은 추가열 씨가 붙였고.
오. 아, 그럼 추가열 작곡, 키작은비행기 작사.
예, 작사.
야, 어디 저작권이 좀 들어왔어.
예, 예. 적절한 질문이에요.
야, 저작권 얘기 들어갑니다.
예, 예. 저작권.
어때요, 좀?
예, 예. 2,100원 정도씩 들어옵니다. 그렇게 들어오다 1,900원 들어오면 그렇게 섭섭합니다. 예.
2,100원 들어왔군요.
아니, 매달 들어오죠. 매달 들어와요. 2,100원, 뭐 1,900원 이렇게 들어옵니다.
아, 일단 전철비는 건지셨고.
아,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작사가 요새 관심이 많아요, 몇 년 전부터. 예.
아니 뭐 개그맨들, 희극 배우들이야 다들 저희들이 꽁트도 쓰고 이렇게 다 대본도 쓰고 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작사, 우리 나상규 PD도 작사에 소질이 있어가지고 몇 곡을 해놨어요.
예. 오. 오.
또 작사에 관심이 있어서 곡 한 두 곡, 세 곡 써놨습니다.
그래서 그럼 작사가로서도 틈틈이 활동을 하시겠다.
예.
아우 좋네요.
말년엔 작사가로 주로 살겠다. 내가 처음에 작사한다 그럴 때 가리가 저를 약간 무시했습니다.
아. <laughs> 야, 그럴 수 있지. 아, 무슨 개그맨이 작사를?
그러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형, 시인들이 시 잘 쓰잖아.
아.
시인들의 시 갖다가 노래 붙이려면 엄청 어려워.
있기는 있지만,
시하고 작사가 많이 달라. 그래서 내가 작사를 딱 줬습니다. 덕분에를 딱 줬더니 이놈이 진짜 받자마자 30분 만에 작곡했어요. 그래갖고 바로 통기타로 휴대폰 켜놓고 나한테 들려줬어요.
이야. 어.
형 깜짝 놀랐다고.
어.
음률 딱 맞고, 형 진짜 작사 해본 적 있냐고. 없다. 이게 첫 작품이다. 난리가 났어. 그 다음부터 틈만 나면 형 글 쓴 거 있으면 사오.
어. 이야.
진짜로. 어? 아이씨, 왜 이렇게 걸어대?
야,
오야, 크다 이것도. 와.
아우, 이거 바쁘신 것 같아서 저 혼자 뜰게요.
야, 이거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진짜 안 커.
진짜 크다.
5, 4, 5 대.
도로 놔줘, 도로 놔줘, 도로 놔줘.
아, 봐.
24, 5.
커 보이는데?
잉어야, 잉어.
안 커, 이씨.
안 커, 안 커. 안 커.
너 바람 잡어?
얘는 센치가 없잖아.
예.
<clears throat> 없어, 얘는 작아.
얘도 발갱입니다. 잉어 새끼입니다. 잉어 새끼.
잉어 새끼야?
예, 발갱입니다. 발갱이.
어?
그래서 10대.
잉어. 얘는 잉어 새끼?
응, 그렇죠. 발갱이.
상아 새끼?
<laughs>
<laughs> 자, 10대 3.
10대, 10대 3.
와, 이거 너무 차이 나는데?
10대 3.
아, 또 잡았다.
와, 큰데?
와.
자, 바쁠 것 같아서 제가 셀프로 뜨겠습니다.
그래, 그래, 니가 떠봐. 야, 크다, 이거.
야,
야, 이것도 3자는 안 된다.
3자는 안 되고 한 27 대 27.
안 돼, 3자. 2, 7. 3자 안
예.
야, 이렇게 돼서 현재 스코어가 11대 3이야.
돼.
11대 3.
11대 3. 남은 시간은 얼마 없고요. 예. 태색이 짙어지는 가운데 장용 선수.
야, 11대 3 맞나?
예.
예, 11대 3. 아까 제가 5점짜리 잡았잖아요. 31cm짜리.
그리고 한 마리 잡고 지금 또 잡고.
그래, 그래. 기다려. 아직 안 끝났어.
자, 아까 두 마리 잡아준 거 다시 풀었는데 다시 주세요.
아, 핸디?
<laughs>
핸디 줘도 뭐 바뀌지가 않잖아요. 그래야자 11대 5 아니겠습니까? 받으시나 안 받으시나 똑같은데 우리 용이 형이 그걸 받으실까?
그럼, 아이, 뭘, 야, 그걸 뭘 받아.
안 받지.
야, 모양이.
그럼 모냥 빠지는 거 제일 싫어하시는 분이셔.
아유, 짜.
긴장되고 너무나 가슴 설레임 압박과 서름에서 12년을 내가 장용 수발을 들으냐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뻑하면 상화 이 새끼야, 네가 이 새끼야. 상화 네가 이 새끼야.
수발? 나는 아래 것이 상전인 게 보다 보다 첨봅니다.
조용해 조용해. 자, 아무튼 오늘 나피디 얘기해요.
야, 야.
전체적으로 몇 대 몇입니까?
자, 전체적으로 11대 3.
네. 11대 3입니다. 자, 꼴밤 맞기. 선배님 죄송합니다. 네, 약간 꼴밤이죠 뭐.
어디 때리는 거야? 아, 여기 해 그냥.
네?
팔.
아, 꼴밤인데?
아이, 딴 놈은 꼴밤 때렸잖아. 그래서 야, 좀 특이하게 해야지.
아, 이마에 아, 죄송합니다. 이마에 보톡스.
야, 아직 아무지 않아갖고 잘못하면 한쪽으로 몰려.
아, 이마에 보톡스를 맞으셔가지고.
그럼 한쪽으로 몰리니까.
네. 아, 이쪽 하세요, 이쪽. 자, 손목 때리기. 뭐 그럴 줄 몰랐느니 형, 이거에 대해서 동생과 형과의 우정이 변함없는 겁니다, 형님.
너나 잘해.
<laughs> 자, 그러면 장용의 손목 때리기 하나.
야, 가만있어 봐. <laughs> 야, 가만있어 봐.
아, 노인네. 아니, 손목도 얇아. 또 노인네 때리려 그러니까 때릴 데도 없어.
야, 이거 너 다 좋은데 때리는 거 좋은데 이거 부러지면 안 된다.
아, 알았어.
어? 야, 부러지면 안 돼.
아, 가만히 좀 있어봐요.
잘 봐봐.
아, 왜 이렇게 질척대?
자, 야, 내가 얘기해줄게. 백스윙을 너무 하면 이거는 저희가 있는 거야.
자, 질척대지 말고.
야, 이씨.
아, 우리 장용 선배와 저 상화의 낚시 대결은 제가 11대 3으로 이겼고요.
아파. 응.
네, 하여튼 형님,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저려.
자, 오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려.
우리 출연료.
뭔 선물? 아, 주지 마, 주지 마.
아, 출연료가 있습니다.
아.
형님, 중국의 8대 명주 양하대곡을, 네, 원래 30cm 이상을 잡으면 이걸 드려요.
야, 이건 진짜 탐난다, 진짜. 그러니까.
들어보세요, 이거. 시가 10만 원 상당의 500ml짜리를 드리는데 형이 오늘 30cm를 못 잡았잖아요.
예.
네, 그래가지고 요거 드립니다. 형, 이거 먹고 떨어져.
야, 내가 그지야? 내가 그지야? 이씨. 내가 그지야?
자, 형님, 지금 일단 잡으세요.
야, 됐어. 줄라면 이거 주고, 아니면 말어. 아, 안 받아. 그지야, 내가?
왜냐면 카메라가 꺼지면 이거 드리니까.
어? 어. 아, 그래? 알았어. 자.
중국의 8대 명주 양하대곡.
야, 이거 이쁘다.
네.
이거 요성 대표한테 슈킹 친 거.
<laughs> 자,
어쨌든, 고맙다, 호성.
<laughs> 자, 중국의 8대 명주 양하대곡과 함께하는
어우, 너무 예쁘다, 이거.
동네에선 내가 어부, 동네 어부. 자, 우리 이상 장용 형님 편이었고요.
네. 네. 네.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아니, 이거 놓으세요. 준다면서 자꾸 잡아.
출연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항상 여러분들께 낚시와 토크로 즐거움을 드리는 여기는 바로 동네 어부!
동네 어부!